봉황대 왔습니다. 봉황대. 봉황대. 에, 어제 밤에 눈이 와갖고 그런지 가는 곳마다 눈이 녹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있고, 산행하실 때 안전 장비 착, 착용하시고 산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미끄럽습니다. 미끌미끌합니다. 저도. 네. 봉황대. 사실 이게 눈이 모자처럼 씌어져 가지고, 아, 이런, 아, 눈 위에 단풍이 탁 있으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. 아, 이렇게 아름다운 장경 무등산을 볼 수 있어서, 걸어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고. 살아있으면 다시 한번 감사하고, 이렇게 봉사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항상 산행하실 때는 안전장비 챙기시고요. 하여튼 언제까지 저도 큰 사고 없이 다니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, 산행이 자연이 뭐 어떻게 해줄 수는 없는 것이고, 다닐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여기는 봉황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